네, 먼저 단체 포토타임으로 무대 중앙에서 좌측 우측 붙어서 우리 왼쪽부터 먼저 기자님들께 쇼케이스니만큼 포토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왼쪽부터 함께 할까요? 좋습니다. B1A4 신우, 산들, 공찬 세 명의 멤버가 2년 2개월 만에 돌아왔습니다. 이어서 중앙 가운데 기자님 바라보실까요? 정말 많은 기자님들이 자리를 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오른쪽 기자님도 함께 바라봐 주시죠. 오른쪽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만큼 멤버 3명이 정말 다채로운 다양한 포즈를 준비를 했는데 하나도 안 맞네요. 네, 좋습니다. <laughs> 제가 말씀드릴게요. 우리 왼쪽 보면서 B1A4 공식 포즈부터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이어서 중앙 가운데 기자님 보시고요. B1A4 공식 포즈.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그 중앙 아래쪽 기자님 한번 바라봐 주실래요? 아래쪽. 좋습니다. 이어서 오른쪽 완전히 몸을 틀어서 우리 오른쪽 기자님을 바라보면서 B1A4 공식 포즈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잠시 뒤에 보여드릴 타이틀곡 정말 기대되거든요. REWIND 뭐 포인트 포즈가 있으면 왼쪽 기자님부터 한번 부탁을 드릴까요? REWIND. 그냥 뭐 직역하면 되감기란 뜻인 감고 있군요 지금. 왼쪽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우리 영상 기자님과 뒤쪽 기자님 먼저. 이제 중앙 아래쪽 기자님도 이렇게 타이틀곡이 제목이 Rewind입니다. 그래서 멤버 3명이 계속 지금 되감기로 돌리고 있습니다. 오른쪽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좋습니다. REWIND 포즈 하나, 둘, 셋. 그리고 마지막으로 왼쪽 기자님 보면서 우리 앨범 타이틀이 CONNECT잖아요. 이게 약간 연결한다는 뜻인 것 같은데 세 분 좀 연결해서 포즈를 좀 부탁을 드릴까요? CONNECT. 좋아요. 왼쪽부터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드디어 B1A4가 2년 2개월 만에, 그리고 기자님께 인사드리는 거는 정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가운데 기자님 바라보시고요. 좋습니다. 역시 베테랑답게 포토타임도 포즈 취한 상태로 시선만 움직이고 있네요. 네, 중앙 아래쪽 기자님도 함께 바라봐 주시죠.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어서 멤버 두 분은 무대 뒤로, 그리고 신우 씨 이어서 중앙 자연스럽게 중앙 아래쪽 기자님도 함께 바라봐 주실래요? 좋습니다.
이어서 오른쪽. 오른쪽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왼쪽 기자님 보면서 우리 REWIND를 좀 나타낼 수 있는 나만의 좀 포인트 포즈. 또 REWIND는 제가 알기로는 우리 신우 씨가 직접 작사 작곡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왼쪽부터 하나, 둘, 셋. 이어서 중앙 가운데. 자, 우리 중앙 아래쪽도 한번 바라봐 주실래요? 네. B1A4 신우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기자님도 함께 바라봐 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자, 우리 신우 씨는 무대 뒤쪽에서 무대 준비를 좀 부탁을 드리고요. 이어서 이제 군백기를 마치고 처음 컴백인데 오늘 또 왼쪽 기자님부터 함께 자연스럽게 포즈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산들이 돌아왔습니다. 이어서 중앙 가운데 기자님 바라봐 주실까요? 좋습니다. 사랑의 하트를 또 기자님들께 마음껏 나타내주고 있네요. 가운데 아래쪽 기자님도 한번 봐주실래요? 시선을 아래쪽입니다. 이어서 우리 오른쪽 기자님 좋습니다. B1A4 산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왼쪽 기자님 보면서 우리 REWIND 포즈, 포인트 포즈도 좋고요. 네, 좋습니다. 왼쪽. 이어서 중앙 가운데 뒤쪽 기자님 바라보실래요? 산들은 대강기를 고개도 같이 돌리네요. 네. 이어서 가운데 아래쪽 기자님도. 자, 오랜만에 포토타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여유로운 표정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오른쪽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자, REWIND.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우리 산들 씨 잘 해냈습니다. 이어서 무대 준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우, 포토타임을 뛰어나오신 분은 처음이네요. 자, 왼쪽부터 우리 공찬 씨 포토타임 함께 하겠습니다. 자연스럽게 공찬만의 포즈를 다양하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중앙, 가운데, 정면을 바라봐 주시고요. 화이팅과 또 손가락 하트, 손 하트, 또 볼 하트까지. 중앙 아래쪽 기자님도 똑같이 좀 부탁을 드릴까요? 네. 순식간에 뭐 1초 안에 5개 포즈가 나오네요. 네. 가운데 아래쪽 기자님 시선은 좋습니다. 이어서 오른쪽 기자님도 함께 바라봐 주시죠. 미니 8집 CONNECT로 돌아온 B1A4의 공찬 포토타임 함께하고 있습니다. 왼쪽 보면서 우리 CONNECT와 또 REWIND를 좀 나타낼 수 있는 포즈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왼쪽 좋습니다. 이어서 정면 가운데 뒤쪽 기자님부터 함께 할까요? 과연 저 포인트 포즈가 곡에서는 어떻게 녹아날지 잠시 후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중앙 아래쪽 기자님도 함께 바라봐 주시죠.
좋습니다. 마지막 오른쪽 기자님도 B1A4 공찬 씨의 포토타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 무대 준비를 위해서 잠깐 뒤로 퇴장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